안녕하십니까. 의정부시 복지정책과 윤수민입니다. 먼저 한국드론활용협회 어, 경기 꿈의 학교 온라인 졸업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해당 교육 프로그램에는 저소득 가구 아동 두 명이 수업에 함께 참석을 하였습니다. 아동들은 코로나십구 환경 속에서도 올 하반기 동안 배움을 즐겁게 익혔는데, 드론이라는 게 사실 주변에서 접하기 쉽지 않다 보니까 어, 새로 드론을 통해서 습득한 새로운 정보를 가지고 어, 가족 간의 새, 어, 대화의 소재를 만들고 놀이 활동이 되고 아, 가족끼리 웃는 모습이 점점 많아지는 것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교육을 마친 두 아동들은 음, 이전보다 감정 표현이 훨씬 풍부해졌고 자신감이 높아졌다는 점이 유익했다고 봅니다. 마지막으로 드론 활용협회에서 어, 이렇게 한 단계씩 성장해가고 어, 이루어내면서 의정부시 드론 발전에 크게 기여해 주신 점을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저소득 가구 아동들의 밝은 꿈과 푸른 희망을 드론에 함께 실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졸업생 여러분, 여러분들이 끝까지 해내셨어요. 훌륭하고 감사드립니다. 졸업을 축하드립니다.